기름이 엄청 많아. 완전 녹아.
음. 그쪽 가자.
애들 여기 앉히자.
응.
어차피 어, 이쪽 지방의 그 특산물이라든지 예.
두 개? 아이스크림?
하나만 먹어볼까? 다 배 아픈 거 아니야?
아 그래 그래 하나 먹자. 빅 사이즈 하나? 아니 그냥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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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 사이즈로 하나 먹자.
아 그래. 여기 우유가 엄청 좋대.
휴게소인데. 아, 그래? Big size one. Big size one? 엄청 커.
오, 엄청 이쁘네.
응.
완전 맛있어 보인다 진짜.
완전.
먹어봐.
자, 일단 한 입씩 먹어봐. 오, 엄청 쫀득해.
와, 지려.
맛있어? 오, 역대급 반응. 맛있다.
음, 와, 우유가 제대로 느껴지네.
우와. 우와. 우마.
<laughs> 아, 여기가 엄청 인터넷에서도 엄청 유명하다고 하던데 진짜 맛있네.
아, 진짜 맛있다. 음.
와, 저기가 그거래, 스키장.
어.
와, 좋다. 여기가 고속도로 휴게소 중에 제일 좋대.
제일 좋대?
높대.
음.
<laughs> 오, 어, 날씨가 너무 좋다. 일단 저기 어디냐, 아침 시장부터.
거기서 먹어보라 했던 게 뭐였지? 교, 계란이었나?
카스테라?
아니, 계란이 뭐 카스테라 같은 거.
계란? 음, 좋지.
몰라, 기억이 잘 안 나.
가보자.
여기가 도심지하고 조금만 더 가까웠으면 진짜 엄청 그 교토 같은 어 엄청 인기 많았을 것 같다.
인기 많았지. 어. 응.
너무 멀어서 약간.
응. 근데 나중에 또 나고야 오면 여기 마냥 당일로 쭉 있다가 가도 괜찮을 것 같아. 아, 여기야? 여기가?
어, 어.
정육점에서 산다고? 이번 네 개. 여기 앉아있자.
어, 사진 찍고 올게요.
네. 현금만 돼? 아, 그래? 알았어. 괜찮아. 현금 많이 가져왔으니까. 이십이 번. 음.
난, 응.
아, 맛있을 것 같아.
나도 너무 기대돼.
마블드야, 마블드.
맞아.
히다, 비프, 니지리, 스시. 뭔지 하나도 모르죠. 네, 핸드메이드래. Handshake. 우리 건가 봐. 나왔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오. 어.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진 찍자.
사진.
뭐부터 먹어?
양념 나는 어 그거부터 먹어보.
난 일 번부터.
어.
짜란.
어때? 어때?
음! 음!
무난해?
아니, 안 무난해.
아 그래, 맛있어?
녹아요. 기름이 엄청 많아.
음.
완전 녹아. 맛있는데?
음.
근데 조금 뭉쳐서 나도 좀 짜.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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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금이 좀 뭉쳤어.
근데 되게 맛있다.
이거보다는 나는
음.
아, 기본이도 맛있어?
기본이 더 맛있어.
까비, 나 원래 맛있는 걸 아끼는 성격인데.
난 이게 더 맛있어.
아, 되게 부드럽다.
음. 와, 이것도 맛있다. 이건 안 짜.
어, 진짜 맛있다.
이건 안 짜.
음, 음, 맛있다. 음, 너무 좋아.
아, 맛있다.
음, 음,
와, 근데 고기가 진짜 남다르다.
음.
고기가 진짜 맛있긴 하다.
뻥튀기까지.
맞아, 빵.
과자 맛있네.
음!
푸석푸석해?
해산물 맛.
좀 오징어 구운 거 같은 맛.
음, 괜찮아. 가자.
응.
아침 시장으로 진짜.
응.
내가 좋아할 맛.
맛있다.
약간 안단 오징어집.
오징어. 음.
음,
와, 되게 맛있네.
음, 어, 괜찮다. 또 걸어가다가 있으면 먹자.
음.
오래 걸리지도 않을까. 괜찮구만.
음.
오, 와, 너무 좋다. 갑시다, 아침 시장. 오, 약간 플리마켓 이런 느낌인가 보다.
음. <laughs> 플리마켓, 맞아.
<laughs>
요즘 말로.
오, 신기한 게 많네.
그러게.
어떤 느낌일까? 근데 여기도 약간 물반죽인 느낌인데.
물반죽.
뭐야? 완전 물반죽이네.
완전 물이야. <laughs>
<laughs> 뭔가 비주얼은 그렇게 막 좋아 보이진 않네.
그래도 맛은?
어, 셔.
셔?
셔요?
소스가 셔. 소스 시지.
아, 생, 생강 때문에.
아, 그래?
음, 아,
음.
생강이.
셔, 셔.
생강, 생강 나쁘진 않지.
근데 맛있어.
아, 근데 너무 물이다.
너무 물이긴 해.
어.
이거 지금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음, 바삭한 게 좋은데.
내 물반죽이든 뭐든 타코야키는 다 먹는데 나는 생강이 싫어.
많이 들어갔어.
아, 많이 들어갔어?
어, 생강 맛 좀 세. 뜨겁다잉?
오,
오, 상남자.
상남자, 와.
어때?
생각이 많아지지?
아, 그래? 아, 맛있어? 오.
나쁘지 않아.
음, 음, 음.
어때? 별로야?
여기다 버리면 될 것 같아.
<laughs>
어디로 갈까요?
이거야. 이거.
지역 전통 과자?
지역의 전통 과자?
음, 먹어보자.
되게 달달하니 맛있대.
음, 아, 여섯 개 묶음이구나.
핫이랑 콜드가 있는데.
핫이랑 콜드? 어? 뭘 사야 되지?
뭘 사야 되죠?
오케이. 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네, 아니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우와, 먹어보자.
먹어보자. 오, 너무 이쁜데?
짜란. 이쁘지 뭔가.
어.
응. 궁금하죠?
조심해.
종이에 싸먹는 건가 봐.
응.
계란이야?
응. 계란이랑 막 머랭이랑 약간 뭔가 그런 느낌이야.
어, 되게 부드럽겠다.
되게 달달하대 근데. 응.
감사합니다.
오.
냄새는 이상한데? 철분 냄새 나지?
어, 약간 철분 냄새 나네. 먹을게.
음, 야, 엄청 부드럽다.
뭐 짱 신기해 뭔가.
음, 완전 머랭이네.
음.
마시멜로도 아니고 이게 뭘까?
음, 달달하긴 하다.
달아.
음.
음,
진짜 그냥 머랭인데?
머랭?
음.
머랭 겉에 구운 거?
응.
응, 응, 응.
아, 근데 계란 비린내 나.
음. 음.
아, 그래? 음.
근데 난 경험이니까.
음. 여기 전통 과자인데 먹어야지.
아야. 그 핫, 핫이 괜찮았겠다.
응.
음.
핫이 냄새 덜 나고.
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응.
내 취향 아니야.
음.
<laughs> 그럼 이제 라멘?
응, 다카야마 간장라면. 줄 없는 대로.
맛 다 거기서 거기래.
응.
기다리는 시간이 아까워.
여기 찍어.
와, 어, 아니 찍으려고.
여기 찍어야 돼.
와, 여기가 진짜 이쁜 것 같아. 아까 차에서 봤는데. 야, 진짜 이쁘다. 분위기는 진짜 좋다. 여기야?
어.
여기가 분점?
이거 맞지?
어, 여기.
여기로 가자.
어.
저기가 본점인데 본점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여기가 나을 것 같아. 어우, 좋다. 나도 이거 할게.
어, 몰라. 그냥 기본 이거.
나도 이거.
다른 거 뭐 먹고 싶은 거 없지? 이거 네 개 한다.
응.
Chinese noodle four with egg.
어.
아니 비주얼 대박이야. 엄청 예뻐.
향은 진짜 많이 맡아본 향인데, 맞지?
맞아, 향이. 맞아. 음, 우동 느낌?
어, 우동, 어, 우동 냄새다. 먹어보자. 어, 파향도 좋아.
어, 면 엄청 꼬들하다.
어, 라면 같은 느낌. 아, 짜다. 국물은 짜다.
어, 좀 짠 것 같아. 아, 근데 되게 그 깔끔하다.
음, 짠데 깔끔해.
아, 짜다. 많이 짜다.
뜨거운 물 달라고 했는데, 그러면.
맞아.
면 먹어봐야겠다.
맞아, 나도 면 먹어보자.
음, 면 완전 고소하고 좀 짜긴 해.
음. 음.
못 먹을 정도로 짠 건 아닌데
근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맛있어.
맛있어?
음, 근데 조금만.
확실히 이 지방들이 좀 짠 것 같아.
맞아, 맞아.
나고야나 다카야마나.
맞아. 응.
가이드분도 그랬어.
음. 음. 맛있어.
한번 먹어봐. 뜨거운 물론 맹맹하네?
아니, 훨씬 나아.
아, 훨씬 나?
응, 훨씬 입맛에 맞아. 확실히.
음, 음.
어, 맛있다. 너무 훨씬 낫다.
음.
맛있다.
이거 좀 짜긴 했는데 괜찮네.
응.
먹고 나오자마자 또 웨이팅 생겼어.
갑자기 엄청 길어졌어.
<laughs> 음, 맛이 없진 않은데 웨이팅 하면서까지 막 먹을 맛은 아닌 것 같아.
나도 그렇게 생각. 그냥 뭐 한 번쯤 먹어보면 좋다.
아, 한 번쯤은 어.
그래도 다카야마에서 제일 유명한 라면집이라니까 그냥 한 번쯤 먹어보면 좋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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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이제는 그 다리, 빨간 다리?
응.
그쪽 가는 거야?
어.
오케이.
커피 사서.
오케이.
카드 된다 여기.
아이스크림. 어, 좋아. 카드 쓸 수 있으면 써야겠다. 어, 엄청 쫀득해 보여.
어, 엄청 쫀득해.
오. 다들 어떠신가? 상콤해?
어때? 음.
맛있다.
와, 완전 망고 주스 그 맛.
음.
음.
민트 사탕 먹고 먹어서 입이 아플, 아플
나쁘지 않네.
오.
정도로 시려.
이것도 완전 그 음, 휴게소 미니스탑 같은 맛.
음, 음, 음. 끝맛이 좋아, 여기.
어, 맞아. 우유가 좋아서 그런 거.
음.
우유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여기 좋다 했었어, 여기.
어.
아이스 아메리카.
아, 아니, 아메리카노 왜 이렇게 쥐콩만 해? <laughs> 아니.
<laughs> 항상.
그래도 짠, 두 잔 했길 잘했다.
음. 짠. 음.
어, 어, 아메리카노다 그래도.
편의, 편의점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 나는데, 살짝.
아, 좋다.
그럼 이제 진짜 빨간, 빨간 다리.
구경해야지.
그렇지.
근데 이 다리가 되게 이쁘다, 다.
맞아. 다리가 진짜 예쁘다.
응.
아, 조금 더다. 하나 더.
어, 하나만 더 가보자.
한 더.
음.
가자, 순서 바꿀까?
음, 가자. 오호.
와! 저 위에 이렇게 해서 거리가 되게 예쁘네.
음.
저 일본식 건물들.
응. 아, 이쁘네. 아, 되게 이쁘다.
오, 이쁜데?
거리 분위기 미쳤는데?
여기가 레전드.
여기가 진짜 레전드인데?
오!
분위기 좋네. 오, 인력거. <laughs> 뭐.
여기 아니야?
이거 술 먹는 데야?
여기다. 안에 술통.
아, 일 인 백오십 엔? 음, 싸긴 하네. 그래도 맛볼 수 있는 거 치고는. 먹어보고 싶긴 한데 시간도 애매하고.
계속 이렇게 가면 됐나?
어, 쭉 올라가면 돼. 어, 여기도 분위기가 되게 좋네.
그래, 잠깐만.
딱 시간 가면 맞겠다.
딱이야. 어.
이러고 화장실 들렸다가 가면. 여기서 이런, 이걸 뭐라, 아케이드? 뭐라 하던데.
아케이드.
그거를 약간 녹색으로 바꾸면 교토 아니야?
아, 맞아, 맞아.
<laughs>
저 절도 멋있다.
응. 이 집들도 멋있어.
맞아.
해우소 가자, 해우소.
<laughs>
안 그러면 근심이 쌓여, 버스 안에서.
맞아.
어? 저거 뭐야? 저 종은 뭐야? <laughs> 일로 들어가자. 아, 이렇게. 아, 아, 여기다가 이렇게 벗고 가는 거야?
큽니다. 그래서 어, 기왕이면 이쪽을 보는 게 좀 어떨까.
그렇네.
진짜 시라카와고 진짜 미쳤다.
음, 엄청 예쁘다.
어. 와, 물 색깔 진짜. 와, 미쳤다.
아, 미쳤다.
오, 다리 흔들리는 느낌이냐, 왜? 흔들리는 것 같아. 나 말고 동생들도 그렇게 느끼는데?
아, 그래? 아, 나도 약간 어질어질해.
어. 어, 어질어질하지?
근데 그냥 기분 탓인가 싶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어.
맞아. 신기하다.
푸딩 가보자. 일단 푸딩집이 가깝다고 하니까. 와, 근데 마을은 진짜 이쁘다. 아, 여기야? 닫았네.
응, 가자.
아쉽다. 한번 맛보고 싶었는데.
가이드님 말이 맞았네.
역시 예상이 맞았어.
네.
아무도 안 들고 다니지
맞은 것
<laughs>
않았어.
같아요. 일단 거기 가자.
음.
삼.
아.
아, 공기도 진짜 좋다.
음, 아, 너무 이뻐.
와, 산에 눈 조금 저거 남아있는 게 진짜 레전드다.
음.
너무
오, 저 집. 저건 아니지, 근데 삼형제 그게.
맞을걸?
아, 그래?
왜냐면 도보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서 맞을 것 같아.
아.
어, 시원하다.
응. 아, 공기가 너무 좋아.
응, 맞아.
모기 조심해야겠다, 근데 모기.
맞아.
모기 있다. 어디야? 우와. 옆에 있으니까 진짜 크다.
그러게.
와.
조금만 노력하면 진짜 지푸라기 뽑겠는데? 다 캤는데?
<laughs> 음.
생각보다 낮아, 지붕이 되게.
여기에 세 개가 있어? 뭐에 있어?
하나, 둘, 셋?
두 개밖에 안 보이는데? 이건가?
뭔가 관광, 약간 뭐 호캉스파 같은 느낌이 아니네.
그러게.
이렇게 딱.
아, 여기서 보면 좀 더 가서 보자.
여기 어때요? 어. 그래서 다 저기서 사진 찍는 거야. 어, 저기.
응, 한번 가서 보자.
응.
아, 이렇게.
아, 근데 풍경이 엄청 예쁘긴 한.
이렇게 세 개. 아, 근데 풍경 진짜 예쁘다, 여기.
가자.
가자.
얼른 전망대로 올라가 봐야겠다.
응. 그러면은 뭐 커피나 뭐 아이스크림이나 이런 거 먹고 싶으면 먹어.
맞아, 뭐 먹자.
그리고 전망대로.
응.
전망대면 딱 우리가 생각한 그 view가 나올 것 같긴 하다. 여기도 물론 이쁘지만.
아, 근데 풍경 너무 좋다.
음, 여기가 너무 좋아, 오른쪽이.
아, 맞아요.
커피. 근데 확실히 여기 그래도 관광지다 보니까 비싸긴 하다.
비싸? 아, 마, 어, 맞아, 맞아.
우유랑 커피가 오백, 오백 엔이면 오천 원이니까.
어.
<laughs> 이게 아이스 우유고 이게 아이스 커피.
이게 아이스 커피. 이건 딱 봐도 콜드브루 스타일.
응, 내가 이거 들고 있을게.
응.
한번 먹어볼래?
응. 응.
편의점, 편의점 커피 맛?
아.
우유는 어때?
나 흰우유 잘 안 먹어서 잘 모르겠어. 그냥 똑같은 흰우유 같아.
크게 막, 아니, 아니야. 끝맛이 다르다, 다.
아, 그래?
끝맛이 일반 우유랑 달라.
음, 맛있어? 더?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난 이런 게 좋아. 뭔가 진한 느낌?
음.
커피 한 번만.
응.
음, 커피는 그냥 일반 편의점.
응. 오.
어, 뭐야. 먹물이, 먹물이에요?
스푼 없어? 아니요, 아니요. 초코.
초코예요?
응.
스푼 없어.
어.
스푼 없어.
아이스크림은, 아이스크림 비, 비주얼은 좋다.
와.
맛있어?
어. 이게 뭐야? 그냥 우유예요?
여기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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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우유 자체에서 생크림 맛이 나.
어, 어, 맞아.
음.
우유가 조금, 뭐 난 잘 모르겠는데.
진하다, 이거. 초코도 좋다.
아, 초코 진짜 맛있다.
음, 맛 괜찮죠?
음.
아이스크림.
이거 맛있는데?
이거 잠깐만 들어주라.
우유도 맛있지?
응, 맞아. 다 맛있다. 아니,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는데?
음, 음. 그럼 일단 전망대 갔다가 돌아오면서 뭐 상점이나 뽑기 보자.
오케이.
아, 전망대 딱 봐도 사람이 많아 보이지?
응.
그래도 가야지.
응. 가야지. 셔틀버스.
셔틀버스.
줄 서 있.
줄 서. 타이밍 맞으면 서는 게 낫지.
응, 맞아.
셔틀버스 되게 작다. 어, 돈은 좀 이따 내는 거야? 음. 아, 그래도 전망대까지 앉아가니까 좋네.
그니까.
진짜 좋다.
응.
이야, 셔틀 잘 탔다.
아, 맞아.
아, 이거 걸어 올랐으면 힘들어.
맞아, 맞아.
너무 많이 걸었어, 그 정도까지.
아니 이제 이게 피로가 다리 피로가 풀릴 새가 없이 또 이렇게
네,
맞아.
무만 곳이 계속 걸으니까
네, 맞아.
맞아. 근데 오늘 좀 낫다.
아,
어 이게 중간에
확실히. 어.
음.
껴있고 다음 날 그런 거 있었으면 또 그래도 할만했을 건데
아,
근데 어쩔 수 없었어요.
어 너무 그때 붙어 있었어가지고 우리가 날짜가 어쩔
맞아, 맞아.
어쩔 수 없었어. 안 그러면 지브리로 못 가.
맞아.
포토 스팟. 오, 딱 생각하던. 와, 와, 진짜 이쁘다.
진짜 예쁘다.
엄청 이쁘지?
어.
아, 전망대 생각보다 많이 이쁘네.
엄청 예쁜데?
응. 저긴가?
아, 근데 여긴 진짜 시원하다.
어.
뭔가. 아, viewpoint 세 개가 여기, 여기, 여기 말씀하신 거구나.
아, 아, 아. 보는 거는 같은 데를 보는 것 같아.
맞아. 와!
와, 이 느낌이 조금 다르네, 이거 각도 이런데.
와, 근데 여기 진짜 너무 넓고 좋은데?
음. 와. 마지막 스팟이 어딘지는 한번 보자. 어, 셔틀 지금 와 있는데? 셔틀 탈까?
어, 셔틀 와 있네? 가자.
가자.
어, 조금 서둘러 볼까?
아니. <laughs> 아, 아.
셔틀 타는 게 낫잖아.
가자. 어, 저, 저, 잠시만요.
오, 탄다, 탄다, 탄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화장실 가시나 보다. 어, 힘들어. 슬슬 걸어가 보자.
아, 아쉽다.
그니까.
한 시간만 더 있었으면 좋았겠다.
음. 아이, 좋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관광지화가 좀 잘 되어 있어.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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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너무 불편하지 않게.
맞아.
그래.
나는 그냥 진짜 완전 시골이고 그냥 조금 걷다가 끝나는 그런 건 줄 알았어.
나도.
이거 파는 거 이런 거 없이.
맞아, 맞아.
근데 생각보다 음식도 많고 좋아.
아, 우와. 저것 봐.
아, 이 빵이야? 먹어볼래?
진짜 무슨 치킨처럼.
먹어볼래?
먹어볼까? 한, 하나만?
이거? 우와.
만 육천 원?
오.
얼마나 게 만 육천 원이야?
야, 만, 만 육천 원? 이, 이, 이게 만 육천 원이에요, 지금? 아, 좀 많이 비싸네.
별로였니? 아니,
아무리 관광지여도 만 육천 원은 조금 빡세.
만 육천 원? 아, 근데 앞으로 이렇게 쫙 펼쳐져 있으니까 진짜 좋다.
자, 음.
마을도 귀엽고.
슬슬 가보자.
응, 오십칠 분이다 이제.
음, 음,
슬슬 가야겠다. 와, 야무지게 잘 놀았다.
음. 이제 간다. 흔들다리.
와.
한번 느껴봐. 진짜 흔들리는지 아니면 안 흔들리는지.
응.
기분 탓일 수도 있긴 한데. 아, 너무 좋다. 아, 파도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이 소리가.
맞아.
파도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
맞아. 어, 흔들린다. 확실히 흔들리는데?
근데 흔들린다니까?
아, 즐거웠다. 오, 이런 데가 있었구만.
와, 물이 이렇게 보니까 더 파래.
어, 완전 어떻게 저렇게 파란색이지? 청록색.
맞아.
너무 이쁘다.
아, 예쁘다.
응. 와, 저 다리까지 진짜 이쁘다.
맞아.
가자. 사진도 다 찍었으니 딱 시간 맞춰서 도착하겠다 우리.
맞아, 딱이야.
응.
야무지게 잘 놀았구만.
음, 좋아 좋아. 그럼 이제 또 두 시간 정도 내리 자다가 일어나서 이자카야로 싹.
아, 아니야, 중간에 휴게소.
아, 휴게소 있구나. 휴게소. 아이스크림 또?
아, 좋지요.
아하. 우리 차 번호는 사사사사. <laughs> 초록 색깔이었는데 번호판.
어, 화장실 아무도 없어. 나 화장실 갔다 올래.
응.
먼저 가.
아, 갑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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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다 왔네. 어. 카레빵, 카레 고로케 이런 건가 봐.
그런가 봐. 우와.
카레 고로케.
먹어볼래.
응, 먹어봐. 오, 되게 생각보다 크다.
응. 어, 뭐야.
오, 안에 많네.
응.
맛은 어때? 괜찮아?
응. 근데 그냥 평범한 칼 고로케 같아.
그냥 평범한 카레빵이야?
응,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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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범한, 음. 어, 맛이 없지도 않고 있고.
응, 맞아. 망해.
괜찮네. 음.
응, good. 간식으로 good.
음.
몇 층인지 안 나와 있네.
여기가 오아시스 아니야? 아닌가? 내려가 볼까? 동굴이 가자, 동굴이.
와, 먹는다.
오아시스 이십일. 어딜 가나?
어, 요거를 받을까?
현재가 어디야?
뭐야, We are here 왜 없어? We are here. 없는데?
저기로 돌아가 보자. 왠지 우리 아, 저기 저기 어 저거 아닌가?
십삼 번이면.
아닌가? 이쪽 이쪽 라인 아니면 저쪽 라인이거든? 이쪽 라인 아니면 저쪽 라인인데, 아, 저기다! 오.
헐, 쥐 나오면 좋겠다.
이 다섯 개 중에 가차인데
아니, 무 나오면.
와, 이 중에 이 돌 나오면 레전드인데?
난 돌이랑 얼굴만 아니면 돼.
얼굴이어서 좋은 거 아니야?
돌이랑 얼굴 나오면 운다, 나는 그래서.
가자, 해보자.
오케이, 간다.
걔야?
아, 얘로? 아, 딴 거. 기운이 안 좋아.
예.
그래. 간다.
안쪽에 있는 걸로.
간다.
가자. 좀 더 보자.
제발.
그리고 다른 것도.
어.
메이 뽑기. 메이 뽑기를 해야 되는데 얘를 원하는데 이게 여리여리한 느낌이 들어. 하나만 있다라는 거지.
근데 이것 봐봐.
어, 저, 다시 와봐.
이거 뭔가 돌 같잖아? <laughs>
다시 와봐. 안 흔들리는 애가.
근데 딱 누, 눌렀, 눌렀을 때 딱 껴갖고 이렇게 잡았을 때 이게 안 흔들리는 애들이 있더라고.
응.
응, 이거 흔들리는데?
걔네가 뚱뚱한 애들 아니에요?
근데 얘네는 날씬해갖고 잡아도 흔들리잖아.
응.
아!
음.
아!
얇겠지.
안에가 꽉 껴서 잡혀.
그럼 어, 어 그래.
어.
어, 근데 얘가 진짜 얇아.
어.
확실히 얇아, 얘네가.
이거 두 개가 얇아.
어.
흔들어봐. 아니, 이거 봐, 진짜 해봐.
어 그러네.
어. 그래.
둘 중에 하나 골라봐.
이게 낫지 않아 이게?
그래, 그거 해. 그거 괜찮은 것 같아.
응.
이렇게만? 이제?
응. 여기서는 제일 뽑고 싶은 게 우리 가오나시지.
자, oh my God. 가오나시. 무도 괜찮아, 나.
어, 무도 괜찮고.
그리고 쥐도 괜찮아.
어, 어, 어.
두 개만 아니면 되잖아.
돌만 아니면 돼.
돌, 이 머리, 그리고 하나 더 있었잖아. 아, 노랑, 오케이.
노랑. 노랑 오리도 뭐 귀엽긴 한데 일단 빠라바람빰.
응. 과연? 어? 검정색!
검정색.
오!
우와.
와, 주위에, 주위에 통찰력이 맞았다.
이야, 그게 맞다. 아, 이게 맞다. 아, 그게 맞는 것 같아.
아, 지렸다 진짜.
아, 제대로다.
우와, 제대로다.
이제 이거 가져.
과연.
이거는 뭐 뭐든 상관없는데 이게 일 순위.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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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이.
아, 귀엽네.
검정손 일 순위, 오비도 좋고, 나는 이 옥수수 들고 있는 것도 좋아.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아, 아, 아.
히든메이 나오면 좋겠다.
어, 히든메이는 뭔지 궁금하네.
맞아, 뭔지를 뭐 있긴 할까?
응. 그러게. 뭐가, 뭔가 히든이 있어 보이긴 하는데. 자, 간다.
음.
따라다란 딴. 아, 옥수수다, 옥수수.
아, 옥수수네. 괜찮아, 괜찮아.
옥수수도 좋아. 옥수수 들고 우는 메이.
Not bad.
예.
가자 이제.
가자.
어, 그래, 성공했네.
맞아.
아까 아까가 조금 더 이뻤는데, 오, 근데 지금도 이쁘다.
일단 올라가자. 돈키호테 가야 돼.
여기로 올라가?
어.
불 켜지니까 이쁘네.
맞아. 헐, 바로 옆 건물.
좋아 좋아, 갑시다. 아, 하늘 이쁘네. 오, 이거구만. 여덟 개에 육천 원인 것 같은데?
하나고.
음, 생각보다 내 가격 왜 이렇게 크냐?
먹어보자.
한번 사보자.
응.
가자 이제 이자카야로. 기대된다. 거기 맛있는 것들 다 시켜.
응.
봤던 거 그냥 리뷰에서 괜찮다고 한 거 다 시켜.
그래.
밥 대용이니까.
저녁이니까.
어, 자리 나쁘지 않은데? 한국어 메뉴 진짜 처음이지.
처음, 거의 처음 같은데?
큐알 주문해. 좋다. 음.
가이드님이 맛있다 했어.
소임줄.
어.
그리고 기본은 그거래.
먹어보자.
수제 두부래 기본 이거.
어, 맞아, 맞아. 어때?
그냥 두부 맛인데?
그래? 여기 간장 있어.
음, 그냥 음, 되게 쫀득해.
우와, 모찌리도우 같은.
어.
어, 진짜 두부네, 그냥.
응, 응. 근데 되게 진해.
엄청, 우와, 고소해.
응. 소임줄은 좀 이따 먹을 거야?
아니, 지금 먹어볼까?
맥주 넣으면 먹는 게 나을지 아니면 말지.
어떻게 맛 한번 봐?
맛 한번 보자. 어차피 또 시키면 되니까 오천 원밖에 안 해서.
맞아. 자, 잡아봐.
응, 하나씩 하나씩이면 끝이네.
큰 거 해야지, 큰 거.
여기 하나씩 먹으니까 끝이네.
응.
나도 짠.
짠.
음! 어, 냄새
음.
그냥 갈비찜인데?
완전.
음, 갈비찜이다. 어, 괜찮은데?
음, 음. 아, 되게 부드럽다.
음. 오늘 또 시킬 만하다.
생각보다 우리 많이 안 짜네.
음. 좀 이따 다른 거 나오면 먹고 더 시키자 이거.
음. 맞아.
유튜브에서 먹던 게 이거구나.
나쁘지 않네.
괜찮네.
짠.
짠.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아유, 마지막 날 고생했습니다. 와.
음.
어제 거보다 훨씬 부드럽다.
이게 뭐야?
이게 그 쿠시카츠인데 된장 발린. 짠.
짠.
잘 먹겠습니다.
어쩌지? 음.
야바톤인데?
어, 맞아.
음, 야바톤 느낌.
그러니까 냄새가 다.
음. 음, 나쁘지 않은데?
근데 야바톤보다 나, 나은 것 같아.
맛도 똑같아.
음.
어, 맛있다.
아, 괜찮은데?
괜찮은데?
맥주 안주로 딱이다.
음. 짠.
짠.
음.
이게 이 왼쪽에서부터 뭐지?
못 알아들어.
목살, 스킨, 염통.
쌀. 염통의 간장 버전. 두 개씩 시킨 거.
음, 다 맛있을 것 같다 근데.
어.
자, 맛있게 하십시오.
간장 염통. 먹어봐, 먹어봐. 먹고 싶은 거 먹어.
와, 요건 염통.
맛있어?
아, 왜 이렇게 잘 굽는 거야?
염통 맛있어요? 음, 아, 불맛이 제대로네.
맞아. 음.
이게 이제 얘가 테바사키 맞지? 이게 이제 나머지 꼬치들.
어, 후추 냄새가 강렬한데?
테바사키 먹어보자 하나씩.
자, 짠. 자, 제발 기대. 기대, 기대. 기대, 기대.
제발, 제발 맛있기를.
짜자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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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음?
조금 짜다.
음? 음? 어? 어? 나 괜찮은데?
아니, 어제 거보다 맛있어.
음!
음.
음!
어, 뜨거워.
어제 거보다 훨씬 맛있다.
음, 음, 음. 아, 여기 잘하네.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잘 찾았네.
저희 먹고 싶은 거 말해?
아니, 먹고 싶은 거 말해요. 어차피 뭐, 그거 알아야 돼요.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맞아.
그냥 많이 시켜요.
슬퍼. 어제 벌써 마지막 날이야.
오, 타이완 라멘. 맛이 기대된다.
그러게.
냄새 되게 좋아.
어.
음.
되게 매콤한 냄새 나. 오!
어때?
오! 한국인 입맛.
아, 그래?
사로잡는 마늘 맛.
맵다 그랬어, 이거.
은근 매콤하고 한국인 입맛에 딱 좋은 마늘 맛.
아, 어, 마늘 맛 제대로 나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근데 살짝 순두부,
음.
순두부찌개 맛.
순두부찌개 같은.
아, 맛있다.
어, 되게 어.
아, 잘 시켰어. 음.
짠!
짠.
새로 시작. 아, 좋네.
음.
여기 음식 다 괜찮다.
가자, 이제 집으로. 이것도 버스 타고 와가지고 좀 빨리, 좀 편하게 왔다.
편하게 왔어, 맞아.
음. 그러면 이제 마지막 편의점. 일본 여행의 마지막은 항상 편의점.
마지막 열심히 털자.
응.
지금 배도 막 엄청 부르진 않잖아.
아, 맞아, 맞아.
평소보다, 어제랑 그제보다.
아니, 난 똑같아.
제일 조금 먹어라.
늘 굶주려서 소리 아니야?
항상 배고프다는 건데. 라오산. 오늘도 야무지게 샀어.
맞아.
여기서 이제 마실 거 다 사야 돼.
맞아, 여기서 맛있게 사야 돼.
딱 이 편의점 다 사들고 갈 때 이 풍족함.
맞아.
막 그니까.
아쉽다, 마지막이라니.
오호, 고생하셨습니다.
어.
와, 이게 편의점 두 개에서 턴 거야?
어.
이렇게 책상이 작은 거겠지?
<laughs>
거기 좋지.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람쥐.
오늘 편의점에 제일 기대되는 거, 나 이거.
응, 카츠 산도.
딸기라떼.
짠!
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마지막 날까지. 잘 먹겠습니다.
음!
오! 오, 반응 좋다.
어, 맛있는데, 생각보다? 막 미친 듯이 맛있는 건 아닌데, 맛, 먹을만해.
음!
그러니까 안에, 안에
카츠 산도 맛. 음.
이게 밑에도 언니 먹어야지.
소스도 괜찮고, 나쁘지 않아.
음. 아, 퍽퍽해.
음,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
음, 음, 음.
아, 근데 맛은 있죠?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여행. 음, 음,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최고.
저거.
오, 다음에 또 오자.
<laughs> 뿅.
응.